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요즘 연금저축펀드를 찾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연말정산 세액공제일 텐데 요즘은 투자도 보편화되면서 ETF로 노후연금을 만들기 위한 수요도 많이 늘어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어디서 연금저축펀드를 만들면 좋을지 주요 증권사별 ETF 거래 수수료를 비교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KB증권, 키움증권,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이렇게 6개 증권사를 선정했으며 2023년 12월 20일 기준 각 증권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로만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를 비교해봤습니다. 우선 서대리가 이용하고 있는 미래에셋 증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탭에 들어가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저희가 궁금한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는 2023년 4분기 개인연금 irp 연금 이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쭉 살펴보면 스마트폰 비대면 계좌 개설 시 ETF와 리츠 거래 수수료가 0.0036396%라고 적혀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 1년 세액공제 한도인 600만원 전부 ETF 매수해도 거래 수수료는 약 218원 정도밖에 안 되는 매우 훌륭한 조건입니다. 다만 이 혜택은 2023년 12월 말까지만 적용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이벤트가 끝나는 내년부터 미래에셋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는 얼마나 올라갈까요? 이 내용을 미래에셋 홈페이지에서 열심히 뒤져봤는데 원하는 정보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스마트폰 계좌 개설 메뉴로 들어가 몇 가지 내용을 입력해봤더니 ETF 거래 수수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하면 수수료 0.014%가 기본이라고 합니다. 600만원 전부 ETF 매수한다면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는 약 840원으로 이벤트가 적용됐던 218원보다 무려 4배 가까이 늘어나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조건 같습니다. 그 다음은 삼성증권 연금저축펀드를 찾아봤습니다. 삼성증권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이벤트 메뉴에 연금저축계좌 ETF, 리츠 수수료 혜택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삼성증권은 기존, 신규 고객 상관없이 거래 수수료가 ETF는 0.00 42087%, 리츠는 0.00 36396%라고 합니다. 미래에셋과 거의 비슷한데요. 수수료 우대 혜택도 미래에셋처럼 2023년 12월 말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벤트가 종료되면 거래 수수료가 얼마가 되는지도 찾아봤는데요. 삼성증권은 조금만 밑으로 내려보면 해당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종료 시 거래금액과 매체에 따라 거래금액의 0.077216%에서 0.497216% 수수료가 부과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2014년에 이벤트를 연장할지 아니면 최소 수수료가 현재보다 낮아질지 알 수 없지만 현재 기준으로 내년 삼성증권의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는 제일 낮을 때가 0.077216%입니다.
600만원어치 ETF를 매수하면 수수료가 약 4,633원으로 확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4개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를 조사해봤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6개 주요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ETF 거래 수수료를 하나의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2023년 12월 20일 기준 이벤트가 적용된 ETF 거래 수수료는 미래에셋과 키움증권이 가장 낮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삼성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2등, 나무가 3등, KB가 4등입니다만 6개 증권사 모두 수수료가 워낙 저렴하다 보니 600만원 투자했을 때 수수료 차이는 최대 85원 정도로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물론 1원이라도 아끼면 좋긴 하지만 대부분 매력적인 ETF 거래 수수료를 제공 중입니다. 다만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벤트 수수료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KB증권은 2024년 12월 31일까지로 길지만 미래에셋과 삼성, 한국투자는 올해 12월 31일에 이벤트 혜택이 사라집니다. 그럼 기본 수수료로 바뀔 텐데 삼성증권이나 KB증권의 경우 600만원 투자할 때 253원, 303원이었던 수수료가 약 4,600원으로 18배 넘게 늘어납니다. 물론 600만원 투자할 때 수수료 4,600원 정도도 절대 많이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저와 구독자님들은 먼 미래에 연금저축펀드에서 1년에 약 3, 4천만원씩 연금을 인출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배당금을 꺼내 쓰는 게 아니라 ETF를 매도해서 생활비를 마련한다면 수수료는 은근 신경 쓰일 것입니다. 최소 1만원 단위로 나갈 텐데 그럼 한국판 SCHD 한 주 살 돈이 비용으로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벤트 종료 후 ETF 거래 수수료가 확인된 증권사 중에서는 미래에셋이 0.014%로 가장 낮았습니다. 다만 이벤트 종료 일정이나 기본 거래 수수료를 정확히 알 수 없었던 키움증권이나 한국투자증권, 나무증권의 경우 연금저축펀드 거래 수수료는 기본적으로 일반 계좌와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증권사 연금저축펀드 이벤트가 없거나 수수료 관련해서 별도로 내용이 안 나와 있으면 일반 계좌 수수료를 살펴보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씩 찾아본 결과 나무증권이 0.01%로 가장 저렴했고 한국투자증권 0.01465%, 키움증권 0.015% 순으로 전부 굉장히 낮은 거래 수수료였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6개 증권사를 전부 비교해보면 1등 나무증권, 2등 미래에셋, 3등 한국투자증권, 4등 키움증권 순이었습니다. 다만 상위권 수수료는 비슷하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면 본인에게 익숙한 증권사에서 연금저축펀드를 만들고 투자해도 크게 문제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서대리는 2019년부터 연금저축펀드를 계속 투자하고 있다 보니 이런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살펴보는데 거의 매년 하는 분위기입니다. 아무래도 증권사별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올해가 끝나면 내년에 다시 시작하는 시기죠. 내년에도 비슷한 수수료로 이벤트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 연금저축펀드를 이용 중인 증권사에서 ETF 거래 수수료를 갑자기 확 올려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에게는 연금저축펀드 이전이라는 해결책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이전할 때는 그동안 모았던 ETF를 매도하고 현금으로 계좌를 옮겨야 하는 과정에서 ETF 거래 수수료가 조금 더 발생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혜택 좋은 증권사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연금저축펀드를 만들 계획이라면 정리했던 수수료표를 참고하되 본인이 자주 쓰는 증권사에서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만들어도 크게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최근에 월적립 매수로 매월 인증하는 연금저축펀드 외에 새로운 계좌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 이미 계좌를 하나 가지고 있어 앱이 익숙하고 ETF 거래 수수료도 무난한 미래에셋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가 연금 계좌를 하나 더 만든 김에 연금저축펀드 계좌 개설 방법을 자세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연금저축펀드에서 ETF를 매수 매도하는 방법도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연금저축펀드 투자 전략이나 ETF 비교, 세금 이야기는 많이 다뤘는데 연금 계좌를 처음 접하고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콘텐츠는 없는 것 같아 누구나 영상만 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콘텐츠를 만들어 볼 계획이니 내년에 연금저축펀드나 IRP 투자를 계획 중이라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